땅콩버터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식품으로 적절히 섭취하면 우리 몸에 많은 이로움을 줍니다. 비타민 E와 마그네슘이 풍부하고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높으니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간색 하트를 두 번 터치하시면 가족 모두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사과와 함께하면 완벽한 영양 간식이 됩니다. 사과의 식이섬유와 땅콩버터의 단백질이 만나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사과 슬라이스에 땅콩버터를 얇게 발라 드시면 간편하고 맛있는 건강 간식이 됩니다. 둘째, 바나나와 함께하면 운동 후 회복에 최고입니다. 바나나의 칼륨과 땅콩버터의 단백질이 결합하면 근육 회복과 피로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운동 후 바나나에 땅콩버터를 발라 드시면 에너지 보충과 근육 회복을 동시에 도울 수 있습니다. 셋째, 그릭 요거트와 함께하면 프로바이오틱스 파워가 증가합니다. 그릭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와 땅콩버터의 프리바이오틱스가 만나면 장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요거트에 땅콩버터를 한 스푼 섞어 드시면 소화 기능 개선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통곡물 빵과 함께하면 완전 단백질 식품이 됩니다. 땅콩버터의 단백질과 통곡물 빵이 복합 탄수화물이 결합하면 에너지가 오래 지속되고 근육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아침 식사로 통곡물 토스트에 땅콩버터를 발라 드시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다크 초콜릿과 함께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다크 초콜릿의 플라보노이드와 땅콩버터의 비타민 E가 만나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방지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다크 초콜릿에 땅콩버터를 살짝 발라 드시면 달콤하면서도 건강한 디저트가 됩니다. 오늘부터 땅콩버터와 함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 보세요.